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저희 제1회 천하제일 해주대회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사실 되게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좀 시장도 시끄러웠고, 이게 팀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이게 되게 공격적으로 관심 종목 제시한 사람도 있고 되게 또 안정적인 거 제시한 사람도 있고 이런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묘미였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참 이게 애널리스트 직업병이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말 하다가도 참고해서 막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가볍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저희가 이게 의도 자체가 저희도 이제 주식을 원래 좋아해서 이렇게 증권사에서 일을 시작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주식에 대해서 다들 관심을 많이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런 거를 좀 공유해 보면 어떨까, 그리고 이렇게 공유한 김에 수익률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관점에서 좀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좀 찾아보는 관점에서 좀 접근을 하는 그런 흥미 위주의 방송이었다라고 좀 예쁘게 봐주시고, 혜영이처럼 예쁘게 봐주시고, <laughs> 네.
<laughs>
<laughs> 저희 뭐 앞으로도 아마 이런 거 할 건데 많은 관심을 주셔야 또 진행이 될 거라서 많은 관심 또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이제 저희가 마무리 방송이다 보니까 일단은 여러 참여자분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고 그리고 좀 특징적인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볼 거거든요. 시작은 저희 최 센터장님의 인터뷰부터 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리서치 센터장 최광혁입니다. 어쨌든 <laughs> 해주대회가 끝났습니다. 새로운 시도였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최대한 친근감 있는 이미지를 조금 더 심어드리고 싶었고, 자연스럽게 자기가 관심 가지는 거를 좀 얘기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아훈이가 무슨 종목 했었죠?
정단 선생님은 종목을 안 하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정단 연구원도 비겁하게 피하지 말고. <laughs> 아니, 저는 그 댓글 1등을 시웹 센터장님 꼴등을 <laughs> 골랐거든요. 정직하고 신뢰를 가져야 되니까 정직한 댓글을 뽑아드렸습니다. <laughs> 놀랬던 거는 그 인턴 면접 보는데 인턴들이 그거를 봤다라고서는 CM 얘기란 거를 보고 생각보다 <laughs> 되게 특이하다라고 느꼈다라고서는 그래가지고, 앞으로도 뭐 재밌는 기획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의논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 이게 C에? 아, S&P 500.
S&P 500이에요.
예, 그쵸.
네.
참, 예.
한 달 동안
저 진짜 해방의 날이란 저 단어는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삭제해버리고 싶어요.
트럼프 입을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할 수 없나 이렇게 다들 그 얘기하는.
<laughs> 누굴 위한 해방의 날이냐고 진짜. 솔직히 진짜 이것 때문에 너무 업무적으로나 주식적으로나 너무너무 피곤했어요 진짜.
진짜 저도 이제 저는 통화정책을 전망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관세라는 진짜 뭔가 부과가 될 거라 다들 생각했지만 이렇게 높게 관세를 발표됐고 너무 말도 안 되게 관세 발표되면서 정책에 대한 방향성도 굉장히 많이 흔들렸던 거의 한 달, 두 달이었거든요. 그래서 FOMC 결과도 보셨겠지만 앞으로 통화정책 전망이 더 어려워진 그런 좀 시점이라서 저도 저 해방의 날이 정말 피하고 싶은 날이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쵸.
네.
예. 이제 앞으로 하반기 전망하고 해야 되는데
네.
지금 사실 하반기 전망 쓰다가 왔거든요. 머리 아픕니다. <laughs>
먼저 이제 네, 해주실 거니까.
이번에 또 종목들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보니까 투자 전략팀은 보통 좀 안정적인 걸 많이 했어요. 알트리아나 CM이나 사실 TMF도 그런 관점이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또 뭐 있었지?
네. 네. 안정적인 거 맞나요, 지금? <laughs> 아, 네.
<laughs> 이었었던 <laughs> 과거형으로.
아.
이것도 역시 해방의 날 트럼프 때문에.
네. 네.
어쨌든 그랬는데, 이제 뒤에서 볼 종목 막 루미나 같은 거, 테슬라 이런 것들은 진짜 변동성 센 종목들.
네.
이게 성향이 원래 투자 전략팀이 공격적인 투자를 약간 잘 못하는 편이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업이 업이다 보니까 계속 매크로 환경 뉴스 들어야 되고 안 좋다 위험하다 이런 거 봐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게 어쩔 수 없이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저도 좀 기업 분석팀이 가져오는 종목들 보면서 아, 신기한 종목들 많네 라고 좀 느낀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특징적인 종목들을 몇 개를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VCR로 영상으로 인터뷰 내용 보시고, 그리고 차트 같이 보면서 뒷얘기들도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적 발표하고 얼마 안 된 상황이라서 주가가 좀 크게 오를 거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 뒤에는 이제 계속 하락할 걸 더 알고 있어가지고 사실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그때.
알고 일부러 그랬다고요?
네. 변명을 좀 드리자면 방송 때도 이제 주가가 계속 좀 떨어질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실 뭐 수익률 1등 하겠다는 욕심보다는 이제 개인적으로 또 관심 있는 기업이라서 기회를 삼아서 좀 공부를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했.
내부에서 센터장님의 꼴등을 막기 위해서 이제 장렬하게 내려갔다.
네.
다크나이트다.
그거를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결과적으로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하네요.
잘 됐다.
<laughs>
<laughs> 내가 아니었으면 그는 스스로에게 피드백을 준다면?
그쵸. 너무 너무 욕심을 안 갖는 것보다는 중간 정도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루미나가 초반에 수익률 1위를 간 적이 하루가 있어요. 그래서 저 빨간 선이죠.
아, 하루 있었군요.
빨간 선인데 저게 한 2일차, 3일차인가? 뭐 그쯤에 오, 루미나 수익률 1등이야 라고 하고 저는 안 봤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laughs> 얘기해보니까 아, 수익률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아, 방송 찍을 땐 또 빠져 있었군요.
<laughs> 방송 찍을 때 이게 예전에 코로나 끝나고 non-profit tech 종목의 대표 주자 같은 그런 차트를 그대로 따라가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로 보면은 이제 올랐다가 많이 빠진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장기적으로 많이 빠져있던 종목이기는 합니다.
그 앞으로 좀 방향성이 좀 바뀔 가능성이 있다 보시는.
참, 저는 몰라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왜 그러세요? 나도 똑같이 물어봐야지.
<laughs> 저 TMF 물어보신다면 얼마든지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려야죠.
<laughs> 네.
근데 보니까 되게 독주를 했네요.
어쨌든.
독주. 아래로 독주를 <laughs> 이렇게 해줘가지고.
<laughs> 그렇죠.
네. TMF도 만만치 않게 빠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 루미나 덕분에 꼴찌는 면한 것 같네요.
TMF 그래도 꼴찌는 아니지 않나? 그래도 플러스 아닌?
저도 이 차트를 안 봤습니다. <laughs> 제가 1등을 한 이후로 이제 저는 모든 그걸 잃었기 때문에 이제 보지 않았어요.
<laughs>
네.
그래. 센터장님을 지켜드렸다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걸로. <laughs> 네.
네.
네, 다음 대망의 종목이죠. 네.
기대됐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laughs> 네.
네. 제가 또 3일 했다고요? 3일?
하루요.
하루 했어요?
주말에 껴서 3일이에요.
주말까지 포함하시죠? 주말까지 포함해서 제가 1등을 달리고 있었었는데, 원체 제가 근데 방송을 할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제가 1등을 하려고 제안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금리 하락, 이제 여러분 7월로 이제 눈을 돌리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3분기쯤 여러분들 이제 TMF의 시기가 올 것 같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TMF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좀 희망이 있었는지.
전혀 없었죠. 전혀 없었고, 저는 1일이라도 한 게 되게 기분이 좋았고요.
근데 왜 3배 레버리지를 택하신 거예요?
인생은 한 방, 방향성이 잡힌다면은 크게 한 방 먹는 것도 또 좋은 경험일 것 같아서요. 채권쟁이라 함은 되게 보수적이다라는 관점을 좀 깨트려 보고 싶었고, 금리가 급등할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금리가 떨어지는 시기가 중요한데 아직은 그 시기가 안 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3분기 일단 여러분 가능성 열어놓고 3분기쯤에 한번 금리가 빠질 수 있으니까 그때 한번 TMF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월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Hello 파월. <laughs> 의장님께서 좀 빠르게 금리 인하해 주셨다면은 이제 TMF도 갖고 계신 분들이 참 이렇게 웃으면서 한 달을 마무리하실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고요. 그래도 뭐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다고 하셨으니까 끝까지 이제 트럼프한테 휘둘리지 마시고 밀어붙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파월 의장님. Thank you. <laughs> 오, 나쁘지 않네요.
근데 잠깐만. 아니 근데
<laughs> 무슨 말씀 하세요?
좀 전에 영상에 나오셨던 분은 누구죠?
아, 저죠.
네?
똑같지 않나요? 똑같이.
그래요?
네, 당시 FOMC 이슈로 제가 새벽 출근을 이제 해야 돼서 좀 똑똑해 보이는 안경을 쓰고 나왔는데 동일 인물 맞고요. 안경 벗겨놓으면 아마 똑같이 생겼을 겁니다. 네.
공부 되게 잘하게 생겼더라고.
<laughs> 네, TMF는 제가 할 말이 많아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저 보이시죠? S&P를 아웃퍼폼 하던 저 때 보이시잖아요.
음, 음,
그리고 금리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지만 다시금 좀 빠짐으로써 방어가 되는 저 모습.
음, 음, 음,
굉장히 중간 정도 했네요, 저는.
그래서 오른 게 없다.
<laughs> 소위 전문 용어로 또이또이다.
<laughs>
그죠. 그런 느낌인데, 네, TMF, 사실 여러 번 말씀 누차 드렸던 것처럼 이제 레버리지 상품이 사실은 되게 다양하지만 채권 상품도 존재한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금리가 떨어지는 시기가 이제 오면 또 방송 보셨잖아요. 이제 가격이 공중공중, 껑충껑충 올라가는 또 상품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제가 기사를 본 것 중에서 워렌 버핏의 그 뭐죠? 그 워렌 버핏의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에 보시면은 채권 비중, 미국 채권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대요.
버크셔 해서웨이. 음, 음.
자, 무슨 얘기일까요? 이제 그 투자의 구루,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 입장에서는 이제 금리가 좀 목에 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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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렌 버핏 농이 은퇴하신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셨어요.
네, 여기까지.
<laughs> 아니, 다 투자의 구루신데. 네.
아, 아유, 그분은 뭐.
아무튼, 네, 금리, 물론 이제 금리가 언제 하락하냐는 또 다른 얘기가 되겠고, 그다음에 베센트 장관이 얘기했듯이 그런 또 리스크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 Ex-date, 디폴트, 아니면은 부채 한도 협상 이런 것들이 지금 2분기 중에 굉장히 또 노이즈이거든요. 근데 요것만 잘 마무리가 되면, 그리고 7월, 네?
너무 길대요.
FOMC가 이제 또 이제 6월 FOMC에 또 점도표가 또 찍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네, 채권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TMF도 잊지 말아 주시고 보시면 굉장히 드라마틱한 가격을 보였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좀 나쁘지 않았잖아요. 지금 나머지 제 밑에 계신 분들이 한 10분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중간 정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시장이 너무 좋지 않았다. <laughs> 네.
네.
오늘 너무 말을 안 하고 있다가 이거 나오니까 이제 말 엄청 많이 하네.
TMF. 그럼요.
<laughs>
제가 네, 소개해드렸던 상품이니까요. 네, AS도 완벽하게 해드려야죠. 네.
저도 1등 할 줄 알았는데 못해가지고 <laughs> 기간이 한 달 좀 더 있었으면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금값이 요새 거의 한동안 3,500불 이상까지 오르니까 그런 영향이 좀 컸던 것 같고, 금에 대한 그런 상승이 뭐 변하지 않는다면 같이 GDX도 같이 계속 오르지 않을까? 뭐.
골드마이너가 이건데 이게 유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이 됐었어요. 저 후반부에 혼자 이렇게 저렇게 좀 위에 있는 저런 모습 때문에 되게 좀 기대를 했었는데
독주로 또 이건 위로 다크호스가 갑자기 네.
1등은 못한 비운의 매크로의 우승 후보 <laughs> 였던 걸로.
우승 후보 한 두세 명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죠?
맞아, 맞아, 맞아.
네. 저랑 이제 저 승윤 연구원이랑 이렇게.
에?
예? <laughs> TMF랑 GDX랑 이렇게 좀 우승 후보였는데.
<laughs> 좀 전에 차트 보고 왔는데.
<laughs>
<laughs> 네, 그랬던 걸로.
네.
골드마이너가 좀 기억해두면은 좋은 ETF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안전자산 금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보통 이 금을 안전자산으로 선제적으로 매수한다 이런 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 금가격에 비해서 골드 마이너는 오른 게 없다.
네.
이럴 때 좀 타이밍으로 보고 들어가는 것들이 조금은 유효한 전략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그래서 참 이게 직업병이라서 <laughs> 이런 얘기를 자꾸 하게 되네요. 네, 어쨌든 안타까웠던 비운의 종목. 네.
왜 제 ETF 말씀하실 때는 그런 좋은 말씀을 안 해주시고?
아유, 아니 오디오를 꽉 잡고 안 놔주더라고.
<laughs> 아, 그랬던 거죠?
<laughs>
근데 기분 탓이었구나.
내가 끼어들 그게 없었어요.
아, 그러셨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넘어가실까요?
네.
네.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사실 뭐 제가 잘 맞췄다기보다는 전력기기 업종이 지금 워낙 핫하고 좀 상승할 타이밍에 방송을 찍었기 때문에 어떤 valuation 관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과다 싶을 정도로 프리미엄을 많이 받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미국 장이 국내 장에 비해서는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희 뭐 우리 리서치는 제일 완고참인데요. 여의도 내에서 업종 불문하고도 나이로 보면은 경력으로 보면 제일 좀 시니어예요. 제가 무슨 그런 욕심을 <laughs> 부릴 나이는 아니잖아요. 사실 좀 쑥스러워요. 업황이 좋은 종목 하나에 잘 빠지고 막 가야 될 어떤 타이밍에 촬영을 했을 뿐인데, 어떤 이런 행사가 주기적으로 진행되면 젊은 친구들이 좋은 종목으로 달성하고 또 뭐 소정의 어떤 보상도 받고 했으면 더 좋겠습니다.
역시, 역시.
이것도 우승 후보였네요.
그렇네요. 중반부부터.
2등이네, 2등. 역시 또 근데 성이사님 또 워낙 좋은 얘기를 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laughs> 성이사님 자료는 미국 주식이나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성이사님 자료가 업계에서도 좀 유명해요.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정말 풀리 담아서 자료 보면은 얻는 게 많다.
그렇죠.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예, 이러기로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자료 나오는 거 꾸준히 챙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뭐
대망의 1위만 남겨두고 저희가 이렇게 싱숭생숭 넘어갈 수 없죠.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축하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뭐지?
네, 한번 보고 오실까요?
뭐가 있어요?
축하, 1등 축하.
대망의 1위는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건. 너는 사랑 따위 관심도 없던 거야. 다만 넌 네 뜻대로 모두 맞춰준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내 모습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처가 너무 커. 바랄게 다음번에 넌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5, 4, 3, 2, 1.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타이밍이 좀 아쉽게도 해외 주식 시작한 날에 장이 이후에 좋진 않았어요. 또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이렇게 제가 선택한 종목이 잘 돼가지고 1등을 할 수 있게 돼서 좀 영광이고요. 다른 업체들과 좀 차별화된 그런 기술력도 있었고, 그리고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이런 로봇이나 이런 쪽에도 기회가 또 많았다 보니까 그런 거 감안했을 때 다른 OEM들 대비해서 좀 valuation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굉장히 많다라고 판단을 했었어가지고.
혹자는 운이다
테슬라가 1등을 했다라는 건 약간은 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시선도 있는데 그런 멘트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운이다. 뭐 운도 필요하죠. 아무래도 뭐 단기적인 그 기간이었다 보니까. 근데 뭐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관세 이슈가 있었을 때도 뭐 다른 OEM들은 관세로 인해서 타격이 뭐 몇 조 원대로 이렇게 있었을 텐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현지화도 잘 되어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다른 업체들 대비해서 조금 아웃퍼폼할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리서치를 커피를 돌릴까 했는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커피를 돌려버리면은 뭐 2회, 3회 하시는 분들이 또 돌려야 되기 때문에 좋은 선례를 남기기 위해서 제가 다 쓰겠다 <laughs> 라고 이렇게.
좋은 선례로 돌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2, 3회 물론 이제 계획에 있지만 아직 기약이 없기 때문에 일단
<laughs> 그니까요.
크게 통 크게 한번 하는 것도.
<laughs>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아, 테슬라 1등을 했는데요. 좀 이거는 좀 반칙 같아요.
<laughs> 왜요? 왜요?
네? 아, 테슬라라는 종목이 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또 이게 뭐 장점이나 단점일 수도 있었겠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또 그 관료로서 잠깐 그 머스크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laughs> 아, 음, 음.
지금 아니지만. 근데 그런 이슈가 있는 종목을 골랐다? 이거는 좀 반칙을 썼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테슬라가 운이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차트 보시면은 진짜 거의 저점일 때 저희가 수익률 체크를 시작을 했어요.
그니까요.
저희가 3월 19일부터 시작을 했나요? 그런데 그때가 진짜 트럼프 수혜주다 이러면서 막 올랐다가 아니네 이러고 막 왕창 빠졌었거든요. 좀 미리 빠졌어요.
네.
다른 뭐 종목들에 비해서 관세 전쟁 이전에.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가 거의 주가 저점이었다가 이후에 또 이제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서 1등을 하더라고요. 결국 저희 댓글에도 아마 테슬라가 제일 1등 예상 종목으로 많이 찍혔던 것 같은데,
제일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너무 예상이 되는 종목을 골랐잖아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수많은 테슬라 주주들한테 저항받을 수 있는데.
아, 그게 아니, 오른 것은 당연한 거를 너무 골랐다.
<laughs>
애널리스트로서 도전 정신이 부족했다, 이병근 연구원.
네, 그랬던 걸로 하시죠.
이런 생각하는 거죠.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네.
네. 친해가지고, 이병근 연구원. 네.
저도 친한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저희 시즌 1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요. 사실 저도 이게 처음 진행을 하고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좀 부담스럽고, 소위 말하는 그 유튜브 바이브라고 해야 되나? 그게 너무 좀 낯설어가지고 <laughs> 힘들었는데, 오늘은 또 우리 오해영 연구원님이 같이 있으니까 되게 좀 마음도 듬직하고. 네.
근데 저는 이제 다운 연구원님 영상을 다 이렇게 보긴 봤거든요.
<laughs>
왜냐면 제가 이리온 모니터링을 좀 잘하기로 유명해요.
아, 왜 그래요? 왜 봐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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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너무 잘 진행해 주셨고 정리도 굉장히 간결하게 해주시고 저희가 발표하는 것도 또 잘 요약을 해가지고 설명도 다 해주셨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 아, 왜 그러세요?
네, 훌륭한 외모만큼 훌륭한 이 정리 능력도 갖추고 계시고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방송이었지 않았나 싶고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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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덧붙이면 덧붙일수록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더 한번 해볼까요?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 아, 네.
아닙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그랬습니다.
사실 다음 시즌을 준비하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아직 뭐 정해진 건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많은 또 호응을 해주시면 그러면 저희도 이제 아, 이게 꼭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소한 좀 꿈이 있다면 저희 이 이리온 이 해외 주식 이 대회 영상이 임급동이라고 아세요?
아, 인기 급등 동영상?
네, 급상승 동영상에 올라가는 그날까지 이제 다운 연구원님이 이제 MC를 보시는 저희 이제 또 2차, 3차, 4차, 5차, 6차 LS에 계시는 동안 함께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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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을 하려고 이렇게 빌드업을 한 건가?
화이팅! 아니에요.
<laughs> 아, 네.
<laughs> 갑자기 드는 생각이었어요.
<laughs> 어, 네.
소소한 또 희망, 또 소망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즌 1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